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성령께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가서 제자를 삼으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8장 16절로 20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본문 말씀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직접 말씀하신 최후의 명령입니다. 교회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강림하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탄생되었고 지금까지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을 이루기 위하여 일해왔습니다. 따라서 교회의 역사는 복음 전파를 위한 선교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1884년 개신교가 이 땅에 전래된 지 겨우 1세기를 넘어선 오늘날 세계에서 제일 가는 교회 성장과 눈부신 발전을 이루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한국교회를 축복하시고 부흥시켜 주시는 이유는 마지막 때 우리를 통하여 나타내고자 하시는 뜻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일까요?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나가는 일입니다. 본문 말씀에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기독교인의 수는 세계 인구 51억 중에서 약 30%에 해당하는 15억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이 숫자는 구교와 동방정교와 개신교 모두를 합친 수입니다. 그 가운데 개신교의 수는 51억 중 약 11%를 차지하며 이 중 순수하게 거듭난 성도는 절반가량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특히 세계 인구의 3분의 2가 살고 있는 아시아 대륙은 약 70%가 불교권과 모슬렘, 힌두교, 공산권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같은 현재의 상태를 볼 때 왜 하나님께서 한국교회에 성령을 물붓듯 부어주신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선교한다고 나가는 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는 복음을 들고 나가기 전 반드시 선교 대상국의 사회 문화적 상태를 파악하고 언어와 관습을 익히고 현장에서 진행되는 생생한 정보에 기초한 선교 전략을 세워가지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세계는 하루가 다르게 변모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련 공산주의가 무너진 이후 그동안 기독교에 대해서 문을 굳게 닫았던 나라들이 서서히 문을 열지 않으면 안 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세계 복음화의 마지막 주자로서 복음이 증거되지 않은 지역에 나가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일으키고 교회를 세워 수많은 영혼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해야 할 것입니다. 저희 교회도 350명의 선교사가 사역지에 나가 일하고 있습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더욱 효과적인 선교를 위해 전 성도가 힘을 합쳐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으면 모든 족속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를 삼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를 삼는 일은 초신자를 양육하여 장성한 신앙인으로 훈련하는 과정입니다. 이러므로 제자 양육은 일정한 기간과 수고와 헌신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제자를 삼는 목자의 심정을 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2장 7절로 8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만으로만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 너희에게 주기를 즐겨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니라. 이와 같이 하여 우리가 한 사람의 제자를 삼으면 그 제자는 또 나가서 또 한 사람의 제자를 만들어 끊임없이 영적 재생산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선교와 관련된 어떤 논문에서 제자 양육에 대하여 연구한 내용입니다. 한 성도가 한 사람을 전도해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드는 기간을 1년으로 잡을 때 처음에는 속도가 느린 것 같지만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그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40년이 되면 전 세계 인구를 제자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론적으로는 틀림이 없는데 현실적으로 보면 세계복음화는 아직도 요원합니다. 그러므로 정말 우리 한 사람이 1년에 한 사람씩만 진실한 제자를 양육하면 그 제자를 통하여 복음은 또다시 뿌리를 뻗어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10년, 20년 복음을 전해도 복음의 다음 세대를 이어갈 제자를 만들지 못하면 그 선교는 실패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진실한 그리스도의 제자를 양성할 수 있을까요? 본문 말씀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제자를 삼는 첫 번째 단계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가 세례를 받게 하는 것입니다. 세례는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은 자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교회를 통하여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의식입니다. 이 의식을 통해서 성도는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을 향하여 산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구원받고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자는 성령 충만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신자는 성령 충만을 통해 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죄와 세상을 이기며 권능 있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는 성도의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굳게 서도록 성경을 공부하게 해야 합니다. 성경 골로새서 1장 28절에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구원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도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을 뿐 아니라 또한 제자 양육에 힘썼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원은 사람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면 바로 받게 됩니다. 그러나 제자는 한순간에 되지 않습니다. 제자는 부지런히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그리스도의 본을 쫓아서 살아가야 제자다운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성도의 인격과 생활이 변화되어 신앙의 열매를 맺는 과정이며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으로 형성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끊임없는 영적 재생산이 이루어져야 세계 복음화의 아름다운 결실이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인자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성경에 복음의 밭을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며 갈고 천국 알곡을 뜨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뜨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주 예수님의 재림이 심히 가까운 이때 우리는 자신의 삶에도 승리할 뿐 아니라 주님의 명령을 쫓아 그리스도의 제자를 삼는 일을 꾸준히 지속해야 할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꿈과 믿음을 주셔서 믿지 않는 이웃을 주께로 인도하는 일에 전력을 기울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믿는 자의 마땅히 할 일이 이 일인즉 이 일을 게을리하지 않는 우리들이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